안녕하세요. 노인복지시설 불균형 지역 탐색 시스템 설계 계획에 대해 발표하게 된 사조입니다. 발표 목차는 이와 같습니다. 작년 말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전국적으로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시설은 지역별로 매우 불균형하게 분포하고 있고, 대도시에서 벗어난 외곽이나 지방에 거주하는 고령자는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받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노인요양시설 정원 일 인당 육십오 세 노인 인구를 어느 정도 포괄하고 있는지를 나타낸 오른쪽 그림을 보면, 대도시의 경우 전체적인 노인복지시설 수는 지방에 비해 많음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여 복지시설 부족 현상을 겪는 고령자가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고령 인구 대비 복지시설이 부족한 행정동을 탐색하고 정렬하여 위험도가 높은 상위 K개 지역을 추출하는 알고리즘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노인복지시설이 필요한 지역을 정확하게 알 수 있으며, 복지 사각지대를 찾아내어 필요한 정책을 수립하여 선제적인 대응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노인복지에 관한 실제 공공데이터 기반의 실용적인 적용 사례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에서는 행정동별 육십오 세 고령자 인구 현황 통계 자료에서 시군구 데이터, 행정동 데이터, 육십오 세 이상 인구수 데이터를 사용합니다. 또한 보건복지부에서 제공하는 노인복지시설 현황 자료에서 복지시설의 이름, 종류, 주소 데이터를 사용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문제 해결을 위해 세 가지 알고리즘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합병 정렬입니다. 합병 정렬은 전체 데이터를 정렬하는 방식으로 결과의 일관성을 보장하기 때문에 기준이 될 알고리즘으로 적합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합병 정렬을 사용하여 전체 동 리스트를 위험도 기준으로 정렬한 후 상위 K개 지역을 추출합니다. 다음으로 min-heap 기반의 top-K 추출 기법입니다. 이는 우선순위 큐 방식으로 전체 데이터를 정렬하지 않고 고위험 지역 K를, K개를 min-heap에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일부 데이터만이 결과로 필요한 경우에 적합한 알고리즘이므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quick select 알고리즘입니다. 이는 선택 알고리즘으로 분할 정복을 기반으로 하여 정렬을 최소화하는 방식입니다. 마찬가지로 전체 데이터를 정렬하지 않고 케이번째 위험 지역을 기준으로 분할하여 상위 데이터만을 선택하여 보여줍니다. 실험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수집한 데이터에서 복지시설의 동 주소를 추출하고 각 동별 노인복지시설의 총 개수를 집계하는 데이터 전처리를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각 동별 복지시설 부족 위험도 점수를 계산합니다. 위험도 계산 방식은 다음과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동별 위험도 점수 계산이 완료되면 직전에 언급한 세 가지 알고리즘을 통해 노인복지시설이 부족한 지역 상위 케이개를 탐색하고 정렬합니다. 전체 데이터에 대해 동일한 조건으로 각 알고리즘에 대해 십 회 이상 실험을 반복 수행하여 각 알고리즘별 성능을 비교하고 통계적으로 신뢰 가능한 성능 지표를 확보합니다. 각 알고리즘을 통해 수행한 결과는 크게 성능 지표와 정확성 지표로 평가하게 됩니다. 먼저 알고리즘별로 문제 해결 수행 시간을 측정하고 반복 실험을 통해 수행 시간의 평균을 계산합니다. 이후 계산한 평균 시간을 비교하여 알고리즘 간의 성능을 비교합니다. 또한 각 알고리즘이 문제를 수행하여 사용하는 최대 메모리 양을 측정하고 메모리 사용량을 비교하여 자료 구조의 공간 효율성을 비교합니다. 단순히 성능 비교만이 아닌 결과의 정확성을 판단하기 위해 세 가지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도출한 결과를 비교합니다. 위험도를 기준으로 판단한 상위 케이개의 지역이 얼마나 일치하는지, 위험 순위는 얼마나 일치하는지 확인하여 결과의 일관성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K값을 변경해 가며 K값에 따른 알고리즘의 성능을 비교합니다. 이를 통해 단순한 정렬 기반 알고리즘과 힙 기반 알고리즘의 성능이 역전되는 구간을 확인하고자 합니다. 향후 위험도 기준을 세분화하거나 시간 변화에 따른 추세 분석을 적용하여 노인 복지 사각지대 개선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